나는 서울 관악구 빌라촌에서 작은 건물을 하나 가지고 있는 50대 초반의 평범한 건물주다. 누가 들으면 건물주면 돈 많은 거 아니냐 하겠지만 솔직히 말하면 빚도 있고 근근히 월세 받아서 먹고 사는 수준이다. 1층은 내가 직접 살고 2층, 3층, 그리고 옥탑방까지 다 세를 놓고 있었다. 이 동네에서 살다 보면 별별 세입자를 다 만나게 된다. 좋은 사람, 진상, 시끄러운 사람, 조용해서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 그러다 어느 날 내 인생에서 가장 애매하고도 위험한 세입자가 나타났다. 바로 3층 옥탑에 사는 20대 초반의 여대생 수민 씨였다. 처음 수민 씨를 봤을 때 딱 든 생각은 하나였다. 아, 요즘 애구나. 커다란 캐리어 두 개를 끌고 올라오면서도 건물주님, 계단이 생각보다 높네요 하며 웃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난다. 머리는 하나로 질끈 묶었는데 화장기 거의 없는 얼굴이었지만 눈이 또렷했다. 뭐랄까, 아직 세상에 완전히 지치지 않은 애 같은 느낌. 아버지가 지방에 계셔서요. 서울 집값이 너무 비싸서 옥탑이라도 괜찮아요. 진짜 감사해요. 계약할 때 수민 씨가 그랬다. 나는 별 생각 없이 웃으면서 말했다. 이 동네가 학교랑도 가깝고 버스도 많고 혼자 살기에는 딱 좋아. 대신 시끄럽게만 안 하면 돼요. 나도 바로 아래층에 살거든. 그때만 해도 이 아이랑 내 인생이 이렇게 꼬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처음 몇 달 동안 수민 씨는 아주 모범적인 세입자였다. 월세 40만 원, 관리비까지 정확히 날짜 안에 딱딱 맞춰서 냈다. 밤늦게 친구들을 불러서 술 마시는 일도 없었고 가끔 계단에서 마주치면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하며 먼저 인사도 잘했다. 내가 생각하던 이상적인 세입자의 표본 같은 사람이었다. 문제는 아니, 변화는 수민 씨가 알바를 그만두면서 시작됐다. 요즘 알바는 안 나가나 봐? 어느 날 계단에서 마주쳤을 때 내가 무심코 물었다. 수민 씨는 살짝 웃으면서 대답했다. 아, 그만뒀어요. 사장님이 너무 좀 힘들어서요. 수업이랑도 자꾸 겹치고. 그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다. 알바하다 관두는 게 뭐 대수인가. 나도 젊었을 때 수십 번은 부딪혀 본 일이다. 그런데 그 달 말, 수민 씨가 월세를 내러 내려오지 않았다. 원래 수민 씨는 꼬박꼬박 날짜에 맞춰서 내 카톡으로 월세 보냈습니다 하고 캡처를 보내곤 했다. 근데 그 달은 조용했다. 며칠 기다려도 연락이 없었다. 나도 처음엔 깜빡했지만 통장에 들어오는 입출금 내역을 보다 보니 알았다. 3층 옥탑방 돈이 안 들어왔네? 하루, 이틀, 3일. 조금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다. 건물주 입장에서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곤란하다. 한 번 늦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밀리는 게 사람이다. 결국 나는 올라가 보기로 했다. 3층까지 계단을 올랐다가 한 번 더 옥탑으로 올라가는 좁은 계단을 타고 올라간다. 문 앞에 서서 초인종을 눌렀다. 딩동. 잠시 뒤 문틈으로 조심스럽게 내다보는 수민 씨의 눈이 보였다. 문이 살짝 열리면서 수민 씨가 얼굴을 내밀었다. 아, 건물주님? 수민 씨. 뭐 하는 건 아니고 월세가 안 들어와서 혹시 깜빡했나 해서 올라왔어요. 내가 최대한 부드럽게 말했는데 수민 씨의 표정이 확 굳어졌다. 그리고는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얼굴로 말했다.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이번 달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 한마디에 상황을 대충 감 잡을 수 있었다. 아, 돈이 없구나. 나는 순간 고민에 빠졌다. 사실 솔직히 말하면 40만 원. 내 생활이 당장 무너질 만큼의 돈은 아니다. 물론 아쉬운 돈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하루아침에 길바닥에 나앉을 수준의 빚은 아니다. 그런데 이게 또 원칙을 세워야 하는 문제라 마냥 넘어가기도 애매했다. 다른 세입자들은 다 제때 제때 잘 내고 있는데 이 아이만 봐줬다가 혹시라도 소문이라도 나면? 그래도 눈앞에서 입술을 깨물며 진짜 죄송해요 하는 수민 씨를 보니 쉽게 매정하게 굴 수가 없었다. 사정이 어떻게 된 건데요? 내가 그렇게 묻자 수민 씨는 고개를 숙인 채 천천히 말을 꺼냈다. 학교 다니면서 알바 2개 했는데 하나는 시급이 너무 낮고 하나는 밤 늦게까지 시켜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둘 다 정리했거든요. 근데 새 알바를 아직 못 구했어요. 부모님도 갑자기 사정이 안 좋아져서 이번 달은 제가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말끝이 흐려졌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복잡한 상황이었다. 그냥 지갑을 잃어버렸다 수준이 아니라 생활 전체가 흔들리고 있었다. 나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이번 달은 일단 넘어갈 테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아요. 대신 다음 달부터는 어떻게든 맞춰야 돼요. 안 그러면 나도 곤란해. 수민 씨의 눈이 순간 동그래졌다. 진짜요? 진짜 그러셔도 돼요? 저 꼭 어떻게든 할게요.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그날 나는 그렇게 한 달을 봐줬다. 그냥 인간적인 동정심이었다. 적어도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진짜로 그 정도라고 생각했다. 문제는 그 다음부터다. 한 번 늦기 시작한 월세는 그 다음 달에도 채워지지 않았다. 수민 씨는 새 알바를 구했지만 그마저도 오래 가지 못했다. 이직, 폐업, 임금 체불 별별 일이 다 터졌다. 이번 달도 조금만 더. 다다음 달에는 꼭 채워서 드릴게요. 그렇게 말하는 수민 씨를 보며 나는 점점 더 복잡한 감정 속으로 빠져들었다. 한편으로는 불쌍하고 한편으로는 속고 있는 건 아닐까 싶기도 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솔직히 말하면 나 자신도 점점 이상하게 변해가고 있다는 걸 느꼈다. 어느 순간부터 나는 수민 씨를 세입자가 아닌 이상한 시선으로 보기 시작했다. 퇴근하고 돌아올 때마다 옥탑 앞에서 쓰레기 봉투를 들고 내려오는 수민 씨를 보면 눈이 자꾸 그 아이 쪽으로 갔다. 뒤통수, 어깨, 계단을 내려오면서 조심스럽게 발을 디디는 모습. 어느 날은 밤늦게 옥탑에서 혼자 울고 있는 것 같은 소리가 들렸다. 괜히 신경이 쓰여서 TV 소리를 일부러 줄이고 귀를 기울였다. 그때부터였던 것 같다. 내 머릿속에서 선이라는 게 하나씩 지워지기 시작한 건. 그리고 결국 내가 가장 후회하는 날이 왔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날이었다. 회사에서 기분 나쁜 일을 잔뜩 겪고 돌아온 날이기도 했다. 술 한잔 하고 싶었지만 혼자 반주하며 먹을 나이도 아니라는 자괴감에 그냥 축 처진 채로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다. 그런데 계단을 올라가다가 옥탑 앞에서 무언가를 마주했다. 현관 앞에 쭈그리고 앉아있는 수민 씨였다. 어? 아직 안 들어갔어? 내가 말하자 수민 씨가 고개를 들었다. 눈가가 빨갰다. 우산은 있지만 발목까지 빗물이 튀어 슬리퍼가 다 젖어 있었다. 열쇠를 잃어버렸어요. 집 앞에 떨어뜨린 줄 알고 찾으러 다녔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수민 씨가 울먹이며 말했다. 나는 순간 씁쓸하게 웃었다. 오늘은 정말 하루 종일 안 풀리는 날이네. 나도 모르게 그런 말이 튀어나왔다. 그 말을 들은 수민 씨가 작게 웃었다. 건물주님도 오늘 안 좋은 일 있으셨어요? 어, 짧은 대답. 그리고 그 짧은 대답을 시작으로 우리는 옥탑 앞 계단에서 한참을 앉아 있었다. 나는 회사에서 겪은 스트레스 이야기를, 수민 씨는 학교와 알바, 돈 이야기, 집안 사정을 털어놓았다. 서로의 처지를 이야기하다 보니 이상한 공통점도 있었다. 부모님과의 거리감, 돈에 쫓기는 삶, 어딘가 계속 늦게 시작한 느낌. 그렇게 한참을 떠들다 보니 어느새 자정 가까운 시간이 되어 있었다. 열쇠는 내일 아침에 일단 도어락 교체 부르는 게 나을 거야. 오늘은 그때 나는 하지 말았어야 할 말을 했다. 오늘은 1층에 내려와서 잠깐 있어요. 비도 오는데 여기 앉아 있으면 감기 걸려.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는지 구체적으로 말하지는 않겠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그 이후로 우리 사이에는 더 이상 세입자와 건물주라고만 말하기 어려운 일이 있었다. 처음에는 서로가 서로에게 기댄다는 느낌이었다. 외로운 사람 둘이 잠깐 잘못된 방향으로 손을 잡은 느낌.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관계는 점점 더 기울어지기 시작했다. 한쪽은 월세를 내지 못하는 세입자, 한쪽은 그 사실을 알고 있는 건물주. 돈 얘기를 꺼내려고 하면 수민 씨는 표정이 굳어졌다. 그리고 그 대신 우리 사이는 더 애매하고 더 뒤틀린 방향으로 이어졌다. 그때부터 나는 스스로도 인정하기 싫은 계산을 하기 시작했다. 어차피 월세 못 낼 거면 뭐, 이 정도면 손해는 아닌가? 내 머릿속에서 울리는 그 한 줄의 생각이 지금도 제일 역겨운 기억이다. 그리고 이제 그로부터 거의 1년이 지났다. 수민 씨와의 월세 계약 기간이 곧 끝난다. 딱 3개월 후면 계약 만료다. 처음 계약서 쓸 때는 계약 만료가 오면 재계약 하실래요? 한마디면 되는 줄 알았다. 그런데 지금 내 손에는 계약서가 아닌 전혀 다른 질문이 들려있다. 계속 이 관계를 유지하자고 할까? 나는 직장이 있어서 솔직히 월세 40만 원 안 받아도 당장 굶어 죽지는 않는다. 오히려 마음만 먹으면 그냥 계속 살아. 월세는 천천히 생각하자라고 말하는 것도 가능하다. 실제로 며칠 전 술에 취해 혼잣말처럼 그렇게 내뱉은 적도 있다. 너 그냥 계속 여기 살아도 돼. 굳이 다른 데로 옮길 필요 없어. 나도 뭐 옥탑방 비어있는 것보단 내가 있어주는 게 낫고. 그 순간 수민 씨의 표정은 복잡했다. 고마운 듯 하면서도 어딘가 두려운 표정. 그 말이 어떤 뜻인지 아세요, 건물주님? 수민 씨가 그렇게 물었다. 나는 일부러 모르는 척했다. 그냥 말 그대로지 뭐. 계속 살아도 된다는 뜻이지. 하지만 수민 씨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그게 그냥 살아도 된다는 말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이미 좀 이상해졌잖아요. 뒤늦게 귀를 세게 후려갈기는 말이었다. 그날 밤 나는 잠이 오지 않았다. 이 관계가 수민 씨에게 어떤 의미일까? 정말 서로 좋아서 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수민 씨는 선택지가 너무 없어서 월세 때문에, 집 때문에 그냥 나한테 매달리고 있는 걸까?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둘 다일 수는 없다. 힘든 상황에서 시작된 관계는 결국 어느 한쪽에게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그 어쩔 수 없는 선택을 나는 서서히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던 거다. 40만 원이 그렇게 큰 돈이냐고 물으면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어느 날 수민 씨가 한 말이 떠올랐다. 근데 저한테는 솔직히 말하면 생존이 걸려있는 돈이긴 해요. 학교를 그만두고 지방으로 다시 내려갈 거냐, 서울에 남아서 버틸 거냐, 그 기로에 있는 돈이거든요. 그럼 나는? 나는 그 40만 원을 뭐라고 여기고 있었나. 그냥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그만인 돈 정도로 생각하면서 한 사람의 인생을 쥐고 흔들고 있었던 건 아닐까. 계약 만료일까지 이제 3개월. 나는 계속해서 혼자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있다. 시나리오 1. 재계약을 하지 않는다. 수민 씨에게 이렇게 말한다. 우리 여기까지만 합시다. 계약 기간 끝나면 다른 방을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도 더 이상 잘 모르겠고 이 관계가 서로에게 좋은 방향은 아닌 것 같아요. 수민 씨는 상처받겠지. 나를 욕할 수도 있다. 혹은 오히려 안도의 한숨을 쉴 수도 있다. 시나리오 2. 재계약은 하지만 철저히 원래 관계로 돌아간다. 나는 월세 40만 원을 다시 받기 시작하고 수민 씨에게는 이렇게 말한다. 앞으로는 월세는 월세고 개인적인 감정은 일절 섞지 말자. 나도 반성 많이 했어요. 우리 그냥 건물주랑 세입자로만 지내요. 과연 그게 가능할까? 이미 한번 선을 넘은 사이에서 다시 아무 일 없던 척 할 수 있을까? 시나리오 3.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그냥 지금처럼 흐지부지 애매한 관계를 이어간다. 수민 씨도 나도 서로의 불편함을 애써 모른 척하면서 아마 이게 제일 쉬운 길일 거다. 하지만 동시에 제일 비겁한 길이기도 할 거다. 그래서 요즘 나는 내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다. 내가 이 아이를 진짜로 생각한다면, 진짜로 책임을 느낀다면, 과연 뭘 선택해야 하는 걸까? 수민 씨가 지방에서 올라와 혼자 버티는 게 얼마나 힘든지 나는 안다. 나도 젊었을 때 서울에 처음 올라와 반지하에서 곰팡이 냄새 맡으며 살던 시절이 있었다. 그래서 처음에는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이 진심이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이 변질되기 시작했다. 동정이 소유욕으로 바뀌고 연민이 이상한 만족감으로 뒤섞이고, 그리고 그 변질된 감정을 나는 어차피 서로 좋으니까라는 말로 포장하고 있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건 결국 내가 편해지려고 만든 변명일 뿐이다. 최근에 수민 씨와 이런 대화를 나눴다. 건물주님, 가끔 무서워요. 수민 씨가 먼저 말을 꺼냈다. 나는 뜬금없는 그 한마디에 당황해서 물었다. 내가 무서워? 사람이 무섭다는 뜻이었어요. 제가요. 제가 저 자신이 무서울 때가 있어요. 수민 씨는 천천히 말을 이었다. 처음엔 진짜 그냥 어떻게든 버티고 싶었어요. 학교도 다니고 싶고 여기서 계속 공부도 하고 싶고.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뭘 포기하고 뭘 내주면서 버티는 건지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면 갑자기 그런 생각 들어요. 아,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하는 생각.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 말은 사실 내 마음속에서도 수십 번 반복되던 질문이었기 때문이다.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사연을 쓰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약서 한 장이 내 책상 서랍 안에 들어가 있다. 새로 인쇄한 깨끗한 계약서. 이름만 쓰면 된다. 기간을 또 1년 연장하고 월세를 그대로 40만 원으로 적고 계좌번호를 다시 적으면 된다. 그 종이를 꺼냈다가 다시 넣었다가 또 꺼냈다가 또 넣는다. 그리고 문득 질문이 하나 떠오른다. 진짜 어른이라면 지금 어떤 선택을 할까? 나이만 먹는다고 어른이 되는 건 아니다. 집을 한 채 가지고 있다고 진짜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다. 어쩌면 나는 그동안 수민 씨를 도와준다고 착각하면서 사실은 내 외로움과 내 욕망을 채우는데 수민 씨를 이용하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그게 제일 찌질한 부분이다. 그래서 솔직히 말해 이 글을 쓰는 것도 일종의 도망인지 모르겠다. 직접 수민 씨와 마주 앉아 이 관계 여기서 끝내자고 말할 용기가 없으니까 먼저 익명으로 이런 사연을 쓰고 남들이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고 싶어지는 거다. 누군가는 나를 욕할 거다. 아저씨, 최소한의 양심도 없냐? 건물주 주제에 뭔 감정 타령이냐? 그냥 놔줘라. 그 아이 인생에서 손 떼라. 반대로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른다. 서로 좋은 거였으면 되는 거 아니냐? 요즘 세상에 저 정도도 못하냐? 40만 원이면 싸게 치는 거다. 근데 정말 중요한 건 그런 댓글이 아닐 거다. 정말 중요한 건 이 사연을 쓰면서 내가 스스로에게 뭐라고 답할 수 있느냐다. 나는 네 아이를 사람으로 대했나? 아니면 상황으로만 대했나? 이제 진짜 솔직하게 한 줄만 적고 마무리하려고 한다. 내가 진짜 듣고 싶은 말은 계속 그렇게 관계 유지해라. 좋으면 됐다. 이런 말이 아니다. 오히려 나에게 필요한 말은 이런 게 아닐까. 그 아이한테 돈 대신 몸을 내놓게 만드는 상황 자체가 이미 잘못된 거다. 지금이라도 내가 어른이라면 계약을 정상적으로 돌리고 관계는 정리해라. 그래서 내 질문은 이거다. 계약 만료까지 남은 3개월. 나는 그 아이에게 뭐라고 말해야 할까? 옥탑방 그냥 계속 살아. 월세는 나중에 생각하자. 지금처럼 지내자. 라고 말하는 게 진짜 배려일까? 아니면 우리 여기까지 하자. 계약도 관계도 내 인생이 내 월세에 묶여있지 않게 하자. 라고 말하는 게 늦었지만 그나마 덜 나쁜 선택일까? 나는 지금 관악구 빌라촌 1층에서 계약서 한 장을 앞에 두고 마흔이 지나서도 여전히 어른 흉내만 내는 어른으로 앉아 있다. 이 사연을 읽는 당신이라면 나더러 뭐라고 말해주고 싶나? 그리고 그 아이에게는 뭐라고 말해주고 싶나? 그 답을 듣고 나는 어쩌면 처음으로 진짜 어른처럼 결정을 내려야 할 것 같다.